서브 가지고 대표팀에 차출된 선수입니다. 지난해 신인 꼬시우군요. 예, 예, 참 잘생긴 선수가 배짱도 두둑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시우의 서브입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서비스! 이시우!
네.
백팔십팔 센티미터의 위력.
자,
얼굴로서도 그리고 서브의 위력으로서도 세계를 주름잡을 수 있는 이시우입니다.
정말 이시우 선수 담력이 강한 선수입니다.
예, 월드리그의 꽃미남.
네. 자, 우리가 V리그에서 이시우 선수의 서브의 활약을 눈여겨봤듯이요.
예, 예.
자, 국가대표가 뽑히면서 정말 모습을 조, 보여주네요.
이번도 리시브로 아니었습니다. 헬레니우스 로포넨, 아, 살려냈어요. 살려냈어요.
자, 박주영 선수 네 타치예요.
아, 하지만 예, 박주영의 터치넷이 있었군요. 하지만 집중력이 좋습니다. 대한민국 일 세트를 범실 때문에 내줬습니다만 지금 이 세트는 이십사 대 이십일로 세트포인트 앞서 있고요. 이시우는 이제 나옵니다.
네.
예. 사실 이 대표팀에서 이 서브로서 대표팀에 차출된 선수가 지금까지 있었습니까?
아, 없었죠.
예, 없었죠.
이시우 선수가 지금 대표팀의 모든 상황에서 지금 처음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김호철 감독이 작전상 지금 집어넣은 거예요. 그게 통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가 끝낼까요? 직선쪽 끝냅니다.
자, 끝났습니다.
최용석이 들어와서 마지막 포인트를 만들면서 이 세트는 이십오 대 이십일. 자, 일 세트와 이 세트는 확실히 달라졌죠?
자, 이게 대한민국의 지금 경기 내용인데요.
예,
자, 이 세트 박주영 선수의 역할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흐름대로 삼 세트, 사 세트 이어지기를 바라면서 잠시 후에 함께하겠습니다. 여기는 장충체육관입니다.